자, 여러분 이어서 보겠습니다. 교재 75페이지 취득세 납세의무자에서 의제 납세의무자 한번 봅니다. 자, 뭐 이렇게 재밌나? <laughs> 아유, 분위기가 아주 화기애애하구만 아주. 여러분, 이번 주 일요일 날 서울 남산 얘기했죠? 예. <laughs> 뭐 그러면 다른 약속 잡은 거예요, 여러분들? 예. 오시면은 여러분한테 학교계 선배들도 보고, 여러분들 다른 곳에서 공부하셨던 분들, 공부하고 있는 분들도 보고, 아이고, 그래서 안 오기만 해봐라, 일요일 날. 그래서 오시면은 학교 기원도 하고, 여러분들 굉장히 바람도 쐬고 힐링도 되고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때 아니면 또 이제 나중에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디 뭐 이렇게 잘 제대로 또 이제 저기 할 시간이 없는데 오시면은 다짐도 되고 좋은 시간이 됩니다. 자, 마이크 넘깁니다, 이제. 잠깐 <laughs> 이어서 보겠습니다. 75페이지. 카페 자세한 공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세한 거 보시고. 75페이지 의제 납세의무자 보시면 먼저 양가로 1번에 주체구조부 취득자입니다. 건축물 중 조작설비 그 밖에 부대설비에 속하는 부분으로서 그 주체구조부 하나가 되어 건축물로서의 효용가치를 이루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요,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같은 승강기 같은 것은 그 자체로는 취득세 대상이 아닌데 이게 건물에 부착 설치될 때는 취득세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건축물과 효용가치를 이루면서 일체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럴 때 계속 이어서 봅니다. 주체구조부 취득자 외의자가 밑줄입니다. 주체구조부 취득자 외의자가 가산한 경우에도 주체구조부의 취득자가 함께 취득한 것으로 본다. 밑줄 짝이요. 자, 여기 어떤 얘기냐면 서울 청량리 역광장, 제가 항상 예를 들었는데 여기에 제가 미주상가라고 길 건너편에 미주상가라고 있었는데 여기에 건물이 있는데 이게 6층짜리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었습니다. 아주 오래된 건물이라. 자, 그런데 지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70년대 지어진 미주 아파트가 있고 미주 상가가 있는데 70년대 지어진 건데 그러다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근데 예전에 제가 2000년대 중반에 2004년, 2005년 이때 2006년 여기서 강의를 했었거든요. 여기 학원이 있었는데 6층에 학원이 있었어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지하 청량리 역에서 내려가지고 아침에 연락에 계단 뛰고 또 학원까지 뛰고 여기서 1층부터 6층까지 또 뛰고 그냥 그러면 정신이 노래지고 그냥 하늘이 그냥 진짜 아침부터 맨날 별 봤거든요. 그래서 빙빙 돌고 그랬었는데, 자, 여기 보세요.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같은 승강기 같은 이런 것들은 그 자체로는 대상이 아닌데 아까 그랬어요. 이런 게 건물에 부착 설치될 때는 취득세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건축물에 부속되는 그 시설물로서요.
자, 그럴 때 이거 원래는 주체구조부 취득자예요. 건물주가 주체구조부 취득자. 건물주가 원래 이런 거 가설하는 게 일반적이죠. 자, 그런데 그래서 가설한 자하고 이런 걸 가설한 자와 주체구조부 취득자가 일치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게 일치하지 않을 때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학원 원장님이 아이, 임차인인데, 아이, 안 되겠다, 이거. 수강생들이 그냥 6층까지 걸어 올라다니려고 맨날 힘들다고 그냥 원성이 자자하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승강기를 설치해요. 그러면 건물주, 주체구조부 취득자, 건물주하고 가설한 자가 일치하지 않잖아요. 이럴 때 세금은 누구한테 귀속시킬 것이냐. 주체구조부 취득자 이외자가 요거 가설한 경우에도 주체구조부 취득자가 함께 취득한 것으로 간주한다. 본다. 이 말은 예규에서요, 주체구조부 취득자를 납세 의무자로 하고 있습니다. 옛날 시험에 가설한 자로 바꿔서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거기 여러분들이요, 그 양가로 1번 주체구조부 취득자 제목 옆에다가 여러분이 가설한 자 X 해놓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가설한 자 X 이렇게 해놓으세요. 주체구조부 취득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지 가설한 자가 아닙니다. 제목 양가로 1번 주체구조부 취득자 그 옆에다가 가설한 자 X 해놓으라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시험에서는 뭐 최근에 옳은 거 골라라 문제에서 그냥 옳은 지문으로 이렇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요거 법령 그대로 옳은 그 지문으로 나온 적도 있고, 옛날 시험에는 가설한 자로 바꿔서 나온 적도 있고요, 이런 거. 자, 여러분 왜 그러냐면 여러분 보세요. 왜 가설한 자를 납세의무자로 하냐 그러면, 자, 아까 아니라 주체구조부 취득자를 납세의무자로 하냐면 이런 거예요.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같은 승강기, 건물의 건축물의 조작 설비, 부대 설비에 속하는 부분이요. 이게 가설이 되면 건물과 딱 일체가 돼서 효용가치를 이루잖아요. 건물에 딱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 요거 만약에 세금을 취득세를 안 내서 세금을 취득세를 추징하거나 그럴 때 과세권자 입장에서는 자, 일일이 가설한 자가 누군지를 찾아가지고 그 가설한 자한테 세금을 부과한다. 그러면 징수에 여러 가지 곤란한 문제점이 생겨요. 또 가설한 자, 요 임차인이 가설만 해놓고 장사한 데서 딴 데로 갔었는데 그 사람이 일일이 찾아가지고 세금을 추징한다? 왜냐하면 엘리베이터는 여기 딱 붙어 있는데 이 사람이 뛰어서 갈 수도 없잖아요. 해체하는 비용이 더 들겠네. 그러니까 이거 자, 뛸 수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 딱 붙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건축물의 조작 설비, 부대 설비에 속하는 부분, 이런 것들은 주체구조부 취득자 이외자가 가설한 경우에도 주체구조부 취득자가 함께 취득한 것으로 간주한다. 그 말은 주체구조부 취득자를 납세의무자로 합니다, 여러분. 아셨죠, 이거? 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봅니다. 양가로 2번 변경 시점의 소유자인데 선박과 차량과 기장비 종류를 변경하거나 토지 지목을 사실상 변경함으로써 그 가액이 증가한 경우에 그 가액의 증가를 취득했다고 의제한다고 그랬죠? 간주에서 취득세 부과되잖아요. 이때는 그 의제 취득으로 변경 시점 소유자를 납세의무자로 본다. 밑줄 자격. 그래서 자, 밭에서 대로 지목이 변경된다. 그러면 밭에서 대로 지목이 변경될 시점의 소유자가 납세의무자예요. 그래서 그 제목 변경 시점의 소유자 그 제목 옆에다가 여러분이 뭐라고 썼냐면 지목 변경 후 또는 종류 변경 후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후의 소유자가 아니라 자, 누구라고요? 시점의 소유자입니다. 밭에서 대로 지목이 변경될 시점. 자, 지목 변경 후의 소유자를 납세의무자로 한다. 이러면 틀려요. 그 시점의 소유자입니다. 그 다음에 양가로 3번은 뭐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점주주의 주식취득 아까 말씀드렸고요. 자, 넘어갑니다. 과점주주가 그 비상장 법인의 주식 지분을 취득함으로써 지방세기본법에 따른 과점주가 됐을 때는 그 과점주주는 해당 법인의 부동산 등을 취득한 것으로 본다. 자, 이거. 다만 법인 설립 시 발행하는 주식 지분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취득으로 보지 아니한다. 아까 강조드렸죠, 여러분들? 예. 그 다음에 양가로 4번은 나중에 보고 별거 아니고 양가로 5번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28회 시험에서 취득세에 관한 설명에서 틀린 거 고르는 문제에서 요거, 자, 요거는 그냥 옳은 지문으로 이렇게 나왔었어요. 요거 양가로 5번도 작년에 상속보입니다. 가로 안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에게 한 유증 및 포괄유증과 신탁재산의 상속을 포함한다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피상속인은 재산을 남겨놓고 돌아가신 분을 우리가 피상속인이라고 하고요. 유증이라는 게 뭔지 그냥 말뜻만 살짝 아시면 돼요. 중요한 거 아니고 여기 보세요. 유증. 처음 오신 분들은 잘 보세요. 기초입문 과정에서 들으셨던 분들은 말씀을 드렸던 거고, 처음 오신 분들은 유언으로 증여하는 게 유증이에요. 유언으로 증여하는 거. 내가 죽으면 내 재산 전부를 다른 애들은 한 푼도 주지 말고 오남 이녀 칠남매 중에서 막내 아들한테만 싹 다 줘라. 이게 유증이에요. 내가 죽으면 줘라. <laughs> 내가 죽으면 줘라. 그러니까 증여자가 사망했을 때 증여 효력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유증은 그냥 여러분들이 상속과 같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세법에서는 상속인에게 하는 유증을 상정하고 상속인에게 하는 유증을 주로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냥 상속과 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증여자가 사망했을 때니까. 오남이녀 칠남매 중에서 막내 아들이 누구라고요? 자, <laughs> 저잖아요, 저. 자, 그래서 요 상속과 같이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봅니다. 상속으로 인해서 취득하는 경우에는 자, 밑줄입니다. 상속인 각자가 상속받는 취득물건, 가로도 밑줄입니다. 지분을 취득하는 경우는 그 지분에 해당하는 취득물건을 취득한 것으로 본다. 밑줄 쫙이요. 포인트는 상속으로 취득한 자산은 누구라고요? 상속인 각자요. 자, 대한이, 민국이, 만세 세 명의 상속인인데 대한이는 예를 들어서 건물을 상속받고 민국이는 토지를 상속받고 만세는 주택을 상속받았다 그러면 그 상속으로 취득한 물건에 대해서 각자, 대한이, 민국이, 만세가 각자가 납세의무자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시험에서는 어떻게 바꾸느냐? 그 상속인 각자 있잖아요. 그 옆에다가 여러분이 아니면 제목 옆에다가 주된 상속자, 주된 상속자.
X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주된 상속자 X입니다. 상속으로 취득한 자산은 상속인 그 각자가 납세의무자지. 요거 주된 상속자 X입니다. 주된 상속자가 뭐냐면 민법상 상속지분이 가장 높은 자예요. 나중에 재산세에서도 배우게 되는데 민법상 상속지분이 가장 높은 자. 그러니까 상속지분이라는 것은 자녀들은 상속지분이 다 1 똑같아요. 아들이든 딸이든 장남이든 차남이든 결혼했든 안 했든 자녀들은 다 똑같은데 배우자는 여기다가 5R을 가산해서 1.5예요. 그래서 배우자와 자녀가 공동 상속받는 경우에는 누가